어,
Op fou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.
리스님 얼굴 봤음. 아, 여기 왜요? 리스님 얼굴 봤음. 나 그, 그 뭐냐. 크레토스한테 죽는 거 봤음.
아, 진짜. 크레토스한테 지금.
얘네 타워 쪽에 왔는데. 괜찮아 저거.
뭐야?
어 뭐야?
뭐야?
어?
뭐야?
뭐야?
저걸 어떻게 따는 거야, 너?
몰라 나도. <laughs> 뭐야?
그의 방패만이 덩그러니.
아, 안 돼.
어?
어, 사오님.
아, 안 돼,
응?
이거 혹시 계단 쪽에 있는 진탕 부숴도 될까요?
내 사랑이야.
아, 안 돼.
여기 있다가 저까지 맞을 것 같거든요.
아니요, 괜찮아요. <laughs> 저의 바 아니에요.
괜찮대.
괜찮음.
오케이. 이거 아이스크림 녹아버릴 거임.
아, 좀 뭐라고.
안돼 안돼.
아, 이엠피를 했어야 되는데.
아, 아, 방청객까지. 우리 사람이 많아.
우리 한 피씨방 인원까지 합하면 몇 명일까, 여기?
뭐라고. 맞아.
같이 웃는다. 와, 같이 웃는다. 개꿀, 개꿀. 개꿀. 호응 개 좋아.
상태가 비슷한데? 섭렵, 섭렵해요.
강화병 남은 신분.
자네 혹시 Eva클랜 하지?
먹어라.
사플 진짜 존나 안 된다. 사람 너무 많아.
어, 여기 뚫려, 여기.
어이구.
어, 깜짝이야.
누님 나와요. 여기 내 거임.
사플 버렸어요, 우리 저희도. 본능으로 게임하고 있는 거 지금.
아니, 듣는 사람도 그런데 말하는 사람은 어떻겠어.
여기를 안 막았단 말이야?
엄마야, 쉴드가 또 있는 것 같네.
방패 둘이 잡았는데 또 있다고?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뭐야?
사냥이다, 사냥이야.
하나 이쪽 회관, 회관.
회관?
회관.
뭐야?
Op fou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아, 안 돼.
<laughs> 뭐,
에이, 이거 왜 죽어?
뭐야 저게?
뭐야, 쟤는. 피커소드 왼치가 없어, 쟤는.
응?
몇 번.
밴딧 잡음.
그 말을 해.
저게 안 죽었다, 이 말이야.
그럼 다시 가서 죽이면 된다, 이 말이야.
아, 아, 제 실력이 미쳐. 깜짝이야.
미쳤다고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미치면 인정.
저거 막지도 않았네.
미라가 있었구나.
사오 따인다, 이 말이야.
지금 아
사오 따이.
나 저거 웃는 부금에서 들은 것 같은데. 저 목소리.
뮤트 있어!
가버려.
어?
가버려. 우리 클랜 다 가버려.
뭐 하는 거야?
가버려. 가버려. 그대로 다 가버려.
안 돼. 내가 몇 바퀴 돌았는데.
Here I
그만, 제발 그만. 재장전하겠지. 졌네?
왜 불러요?
빨개 위에 애쉬.
알렌이 드론 봐요, 한 명.
아, 하나 내려왔어요, 다시. 같이. 들켰다.
내려왔네. 내려왔어.
어디로?
여기로.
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
Defuser. I have defuser. 한 명 더 온다.
빨개 내려가봐요. 어?
Op fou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갈링님이 있어.
삭제해라.
Protect the hostage. Secure the room.
인질 무릎에서 피나요.
그거 좀 있으면은 지 혼자 쓰러져서 막 그로기 상태됨.
스위치 있음.
트윗 트윗. 근데 리스인이 학교 가야 된다면서요? 학교 짤래요 그냥?
아, 무슨 말을. <laughs> 학교 가기 한 시간 전까지 할 거야.
Ten seconds.
학교가 아니라 회사 월차 냈대요.
형은 제발 그만 좀 해, 형.
Hostage location compromised. Be advised,
아, 그러시구나. 내가 그런 줄도 모르고. 아, 맘, 맘 편히 게임 하시다 가세요.
어?
어? 아니, 뭐?
Was K I A.
야, 사오 이리 와봐.
아니 뭐 뭐야?
이게 왜 맞아?
아니야, 저거 무릎, 무릎 피나게 한 게 <laughs> 빅픽처였던 거야.